반갑습니다. 횡성 섬강 공인중개사 사무소 인사드려요. 오늘은 원주시 도시 근교의 농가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위치는 소초면 치악산 국립공원 근처의 깔끔한 농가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사백 평이며 전 이백 평, 대지가 이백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이십구 점 오 평에 옥상 가설 건축물 한 개와 주택 뒤편 아궁이 황토 찜질방이 있어요. 매매가는 삼억 오천만 원 고정가격입니다. 옥상에는 태양광 전기를 삼 킬로와트 설치했습니다. 지번은 비공개이니 양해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전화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주택 옆에는 청정 치악산 계곡물도 흐른답니다. 지금부터는 주택 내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은 넓은 거실과 주방, 안방, 건너방, 화장실, 다용도실이 있으며 주택 외부에는 별도로 불때는 아궁이 찜질방 한 동과 옥상에 가설 건축물 한 동이 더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붙박이장 모습도 보이고요. 영상 뒤쪽에 황토 찜질방 영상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계속해서 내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화장실 모습이고요. 이곳은 주방 옆에 있는 창고 겸 다용도실입니다. 다음은 주택 뒤편에 있는 불때는 아궁이 황토방입니다.
여기가 황토방 부엌이고요. 황토방 내부를 한번 볼게요. 황토방 내부 모습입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옥상 가설 건축물을 소개해드릴게요. 가설 건축물 내부 모습입니다. 이제 매물 소개를 다 해드린 것 같아요. 궁금하신 내용은 전화 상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성원 바랍니다.